코스피 5000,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새해 시작과 동시에 삼성전자 5% 급등, SK하이닉스는 70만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상승, 과연 진짜일까요? 첫 번째, 지금 한국 증시 무슨 일이 벌어졌나? 2025년 코스피는 무려 75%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2026년 새해 첫 이틀 만에 또 5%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코스피 4400선 돌파, 코스닥 950선 회복, 시총 상위 10개 종목 전부 상승. 결론, 시장 분위기 확실히 강합니다. 두 번째, 누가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나? 하지만 모두가 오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오르는 종목보다 떨어지는 종목이 더 많음. 지수 상승 대형주 중심. 그 중심에 있는 두 종목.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세 번째, K-반도체 왜 이렇게 강할까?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 낸드 업황 회복, 증권사 목표가 17만원대 속출. SK하이닉스, AI 핵심 부품 HBM 독주, 대규모 설비 투자 효과, AI 수혜의 끝판왕. 한 줄 요약. AI가 커질수록 한국 반도체는 더 강해진다. 네 번째, 외국인 정책금리 시장 환경은? 증시는 종목만 보지 않습니다. 환경이 중요합니다. 연준금리 인하 기조, AI 투자 지속, 배당소득 분리과세, 자사주 소각 추진, 외국인 연초 순매수 확대, 강세장 조건 대부분 충족. 다섯 번째, 그럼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 증권사가 뽑은 유망주 핵심 정리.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기, 금융, KB금융, 한국금융지주, 바이오, 엔터, 삼성바이오로직스, 하이브 BTS 완전체 기대, 방산, 한국항공우주 FA50 수출, 안정배당, KT, S-오일, 지역난방공사, 한국단자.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지수는 오르는데 체감은 다를 수 있습니다. 대형주 장세, 무작정 따라가기, 분할 매수 업종 분산 필수. 코스피 5000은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오르는 시장일수록 무엇을 사느냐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쇼우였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